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명재진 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에 위치한 대단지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총 백이십 세대 남짓으로 대단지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이 도심 속에서 이 전원생활을 누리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현장입니다. 어, 최저 오억 이천부터 이렇게 분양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소개해드릴 이 샘플하우스는 이제 대지 면적이 전용 대지가 백삼십 평을 쓰기 때문에 팔억 구천만 원인 제일 높은 금액의 이제 샘플하우스 현장입니다. 같은 타입이지만, 어, 전용 대지 백 평이 이제 칠억 육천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와서 이제 대지가 굳이 많이 필요 없으시면은 금액적으로 다양하게 고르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제반사항으로는요, 어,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이제 개별 정화조의 상하수도 이렇게 편리하게 쓰고 있는 현장입니다. 주변에 숲으로 이렇게 뒤덮인 그런 숲세권의 그런 자연의 느낌을 만끽 느낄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녀분들 좀 키우시는 가정분들도 많이 입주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만큼 입지적으로도 이제 도심과 가깝기 때문에 도심 속의 전원주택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아주 적합한 현장입니다. 자, 그럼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네, 이제 주차 공간과 이제 마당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먼저 주차 공간을 보기 전에 지금 단지 내 도로가 팔 미터 이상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은 지금 보이시면은 여기 자갈 깔려 있는 데 있잖아요. 원래는 이제 여기가 이제 주차 공간이에요. 그래서 뭐 이쪽에 주차를 하셔도 되는데 여기가 이제 끝집이거든요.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네, 이쪽에 이제 통행이 우리 집만 이제 통행을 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차량 두 대를 이렇게 주차하시면은 좀 더 다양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자, 이제 마당 공간인데요. 지금 군데군데 조금 이제 파여는 있는데요. 어, 여기 지금 잔디로, 전부 잔디로 이제 식재가 되어 있고요. 좀 더 잔디를 추가 보강 이제 해드릴 겁니다. 자, 지금 이 잔디도 잔디지만 바로 이제 이 뷰, 와, 압권입니다. 이제 뭐 전부 소나무거든요. 소나무로 이렇게 둘러싸져 있어 가지고 뭐 따로 조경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어, 평생 바라볼 수 있는 이 숲세권 조망과 이제 함께 마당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넓은 마당을 이제 활용을 하실 때 자녀분들이 있으시면은 좀 수영장, 뭐 놀이기구 이렇게 좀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애견 운동장처럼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지금 대지가 전용 대지가 백삼십 평을 쓰는 집인데 지금 건폐율이 또 여섯 평이 남아요. 그래서 좀 한켠에 어, 여기가 좋겠다, 이 뷰가 좋잖아요. 이쪽에 따로 좀 별채를 지어놓고 쓰셔도 너무 좋은 공간이에요. 마당이 그만큼 넓으니까요.
자, 그대로 이어서 여기 부동수전 여기 이쪽으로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마당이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지금 삥 둘러서 또 마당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올라가면은 여기는 이제 어, 방부목으로 지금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좀 더 관리하시기 좀 편하시게 사용하시려면은 방부목을 그대로 좀 확장을 하셔가지고 좀 데크 테라스를 좀 넓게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고요. 자, 그대로 이어서 이렇게 오시면은, 야, 여기가 view가 제일 좋은데요. 네, 이쪽에 테이블 하나 두시고 딱 이 소나무 숲을 보시면서 이제 뭐 차 한잔 하시면은 너무 좋을 공간입니다. 자, 또 이렇게 뒤쪽에 또 마당이 있어요. 여기는 어 이제 석재로, 석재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뭐 뒷마당까지 이제 관리하시기는 좀 부담스러우시니까 어 이쪽은 좀 관리하시기 편하시게 뭐 창고 같은 거 좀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따로 테이블을 이쪽에 두셔도요. 어 이쪽 view도 좋으니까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또 도시가스 여기 들어온 것도 이게 확인이 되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와, 이 향기가, 이 편백향이 너무 저를 반겨주는데요. 지금 딱 이 자연 컨셉에 맞게끔 이 지금 목재와 어, 우드와 그리고 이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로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 기둥이, 기둥과 지금 천정 쪽이 이렇게 전부 편백나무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일 층은 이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앞에 있는 이 거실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소재가 지금 바닥은 이제 정사각형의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어, 폴리싱 타일이라고 해서 이제 미끄럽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신발을 벗고 이렇게 만져보면은 미끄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애견 키우시는 가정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벽면과 천정은 이제 화이트 톤으로 이제 도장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친환경 컨셉에 맞게끔 이제 벤자민 무어로 친환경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를 보면요, 이제 삼중 로이 유리가 들어간 이제 시스템 창호인데요. 이제 베카 시스템 창호를 사용을 하였고요. 네, 주방 쪽에서도 이제 베카 시스템 창호가 그대로 쓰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파 자리를 볼 건데요. 자, 두 가지 컨셉으로 소파 자리를 배치할 수가 있어요. 지금 너무 view가 좋잖아요. 이 view를 그대로 이제 살려서 소파 배치를 하시겠다고 하시면은, 자, 이쪽 공간에 이제 소파를 그대로 알맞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지금 소파는 뭐 큰 소파는 배치는 못 하실 것 같고 한 삼 인용 내지 사 인용 소파 정도 배치하시면은 그대로 이제 정원 쪽으로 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소파 자리가 나옵니다. 자, 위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네, 엘지 제품으로 그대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어, 이 컨셉 말고요. 그리고 큰 소파를 놓고 뭐 티비를 두신다고 하시면은 이 창 쪽으로요.
네, 이쪽 공간으로 그대로 이제 소파를 배치하시면은, 어, 조금 더 큰 소파를 배치할 수가 있어요. 음, 한 사 인용 내지는 오 인용 소파 배치가 가능하시고, 이쪽을 통해서 이제 카우치형 소파도 배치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소파 배치하신 자리에 이제 티비를 놓으시면은 네, 알맞은 이제 가구 배치가, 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거실을 살펴봤고요. 바로 옆으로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어우, 식탁 등도 이렇게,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컨셉을 맞춰 놓으니까 훨씬 더 이쁜 것 같은데요. 여기에 이제 식탁을 두셔야 되는데요. 어, 너무 큰 식탁보다는 한 사 인용 내지 육 인용 식탁을 그대로 맞춰서 배치하시면은 알맞은 자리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식탁도 좀 이렇게 원목이나 좀 이렇게 목재가 들어간 그 식탁을 두시면은 좀 더 집 분위기가 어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옆으로 보시면은 어, 크게 짜져 있네요. 어, 대형 냉장고 두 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장도 이렇게 어, 원목이네요. 네, 원목으로 이렇게 장이 짜져 있고요. 그대로 원목을 이어서 이제 주방 가구 배치도 되어 있는데요. 네, 주방 구조는 전체적으로 이제 십일자 구조를 띠고 있고요. 그리고 소재를 살펴보면은 그대로 원목 가구로 그대로 맞춰서 쓰셨고요. 어, 상판은 이제 인조 대리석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현장이 완성된 현장은 아닌데요. 그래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 여기 삼 구 인덕션이 들어갈 거고요. 어, 위로 후드는 지금 되어 있네요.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싱크볼 나와 있고, 자, 그대로 이제 이쪽 공간도 그대로 있는데 여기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소형 가전을 좀 배치하시면 알맞은 위치 같은데요. 어, 밑으로는 이제 식기세척기 네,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장도 짜 놓으셨어요. 아쉬운 거는 이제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장은 짜져 있으니까 어, 취향에 맞는 식기세척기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반대편으로 보면요, 어, 여기 또 일 구 인덕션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밑으로 보시면 이제 밥솥자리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어, 이쪽도 그대로 다 살려가지고 여기가 모양만 있는 게 아니고 전부 이제 수납 가능한 공간입니다. 어, 여기도 지금 콘센트가 있죠. 아, 소형 가전을 이쪽에 배치하시는 게 좀 더 알맞은 공간 같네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자, 옆으로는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어, 공사가 아직 마무리가 안 됐다고 했잖아요. 문은, 중문은 달아드릴 거예요. 달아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밖으로, 외부로 나가는 진출입, 네, 또 가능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이제 배치하시면 돼요. 병렬로 뭐 하셔도 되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제 타워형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는 게, 어, 딱 동선상 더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을 살펴봤고요. 바로 주방 옆으로 또 일 층 게스트 욕실이 있거든요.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욕실 공간으로 왔는데요. 아, 일 층에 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게스트 욕실 개념이 아니에요. 어, 전부 이제 방에서 온전하게 쓰실 수 있게끔 지금 샤워 부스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어, 어, 충분해요. 공간 충분한 이제 샤워 부스가 되어 있고, 어, 해바라기 수전도 높게 달려 있고요. 그 위로 이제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샤워부스 옆으로는 이렇게 양변기가 되어 있어요. 어, 지금 뭐 청소하실 때 편하시라고 스프레이건도 옆에 되어 있고요. 야, 여기 수납장도 전부 다 원목으로 이렇게 짜져 있으니까 어, 훨씬 더 음, 이쁜 것 같아요. 그 옆으로는 이제 세면대가 있는데요. 어, 뭔가 허전하죠? <laughs> 이쪽으로 이제 세면대 네, 들어갈 거고요. 네, 콘센트 나와 있고요. 음, 어, 유리도 굉장히 크게 이렇게 원목 프레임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요, 여기는 지금 야외로 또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요. 그래서 욕실에서 이렇게 야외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요. 지금 단차가 있기 때문에 계단은 만들어 드릴 거고요. 여기에 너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애견을 키우신 분들은 애견들이 이제 밖에서 놀다가 안으로 바로 욕실에 와가지고 좀 씻기기도 편리하시고요. 또 아이들 수영장 만드신다고 하시면은 이게 물놀이 하다가 젖은 상태로 그대로 와서 씻고 옷 갈아입고 이렇게 나가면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전 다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아, 제가 꼭 설명을 드려야 될 게 또 있어요. 이 거실 공간 위로, 야, 이 어마어마한 층고감 보이십니까? 네, 이렇게 층고감이 높고 지금 바로 그 정남향으로 위에도 픽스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에도 한껏 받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도 아래층, 위층 포함해서 바닥 면적을 서른일곱 평 정도 사용을 하니까요. 결코 이렇게 작지 않은 공간 같아요. 자, 여기는 지금 이제 일 층에 있는 방이에요. 야, 일 층에 있는 방도 지금 남향으로 지금 같은 백화 시스템 창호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동향이거든요. 동향 쪽도 그대로 또 이렇게 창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개방감 있고 바로 보이는 view도 전부 다 소나무 숲세권 view입니다. 이렇게 모든 방이 이렇게 드레스룸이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이제 시스템장이 되어 있고요. 좀 간단한 옷들이나 이런 수납을 좀 하시기에는 정말 편리한 기능을 할 것 같아요. 여기가 남향이고 여기가 동향이잖아요. 아침에 뭐 알람 소리 없어도 어, 커튼만 쳐놓으면은 저도 햇살을 받으면서 좀 일어날 수 있는 좀 그런 안정된 그런 방인 것 같습니다. 콘센트가 지금 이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침대 배치하신다고 하시면 이쪽에 이제 테이블이나 아니면 데스크 놓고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각 방의 온도 조절기 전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일 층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이제 이 층에 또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지금 핸드레일이 어, 이렇게 편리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네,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 층은 이제 마스터룸과 그리고 서브룸 그리고 욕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과 서브룸의 또 복도 공간이에요. 근데 여기도 한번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제 안전하게 금속 난간과 그리고 강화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앞에서 정면으로 딱 보이면은 그 제가 앞에 일 층에서 말씀드렸던 이 픽스창이 딱 정면으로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이 샹들리에 등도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스터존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이 층에 이제 마스터존이에요. 근데 일 층이나 이 층이나 방 크기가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좀 원하시기에 취향에 맞게끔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정남향 쪽 창만 들어간 게 아니고 이쪽 방도 옆으로 보시면 여기 서향 쪽이에요. 서향 쪽에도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또 개방감을 또 극대화 시켰습니다. 자, 소재를 살펴보면은 이제 이 층 그대로 복도 공간과 그대로 같은 이제 강마루 소재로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벽면과 천정은 이제 실크 벽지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도 마찬가지로요. 그대로 이렇게 편백나무로 이렇게 포인트를 살렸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그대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 배치는요, 어, 원하시는 위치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쪽 배치하셔도 되고 이쪽 배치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 마스터존은 또 드레스룸이 조금 넓거든요. 지금 그대로 이제 기역자 시스템인 거를 살렸고요. 그리고 이제 폭은 일 층에서 보신 그 방보다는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여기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어, 좀 큰 화장대는 못 놓지만 좀 와이드한, 어, 그런 화장대 놓고 이제 파우더 공간으로 좀 사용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가 욕실이에요. 네, 이 욕실은 이제 마스터존에서 그대로 이제 쓰시면 될 욕실인데, 네, 해바라기 이제 샤워기랑 어, 위로 보시면은 또 편백이 또 그대로 또 되어 있네요. 어, 환풍구도 되어 있고 환기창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면대와 이제 좌변기, 어, 청소하시기 편하시라고 스프레이건도 이쪽 욕실에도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이 층에는 지금 욕실이 하나예요. 그래서 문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나머지 이제 서브룸 쓰시는 분들도 이쪽 욕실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문이 하나가 복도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총 이제 세 번째 방이죠. 어, 어, 이쪽 서브룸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방들이 자, 다 작은 방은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도 큰 침대에 배치하셔서 쓰실 수 있는 방이고요. 여기도 이제 창이 양쪽으로 네, 나와 있죠. 자, 이쪽도 또 드레스룸 또 있어요. 어, 이쪽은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이제 시스템 행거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따로 지금 폭이 그렇게 넓진 않아서 뭐 아일랜드 장까지는 못 놓지만 그래도 이 디귿자로 지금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좀 옷이나 이렇게 이불 같은 거 보관하시고 쓰면 좋을 드레스룸 공간 같습니다. 네, 지금 이 마지막 방도 전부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도 각 방마다 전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의 모든 공간까지 전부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대단지지만 이 숲세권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어가지고 뭔가 마음도 편안하고 뭔가 안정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현장이었습니다. 자, 다음 현장에서 또 좋은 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